a cheap pack of cigarettes, <laughs> hard liquor mixed with a bit of intellect, and all the were saying they were into it, such a pretty. 어, 사실 좀 많이 부담스러운데, 부담 느끼기보다는 감사한 마음으로 느끼기로 했어요. 컨디션이 어, 좀안 좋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저의 목, 어, 최고 기억을 끼고 싶어요. 어 제가 원래 좀 자신감도 없고 그랬는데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알아주시니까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내일은 더 열심히 해서 개인 네, 티를 깨우겠습니다 어, 한번 해볼게요 <laughs> 네, 일 네. 반항 해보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선수와... 한... 이 30년에 한명 나올까 말까 한 선수인데, 앞으로 관리를 하고, 또 지원도 하고, 모든 스태프가 이 선수에게 어떤 스포츠 과학을 전복시킨다면 앞으로 추상에도 김연아, 제2의 김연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